그때 그러시더라고. 너넨 진짜 여기서 살지 마라. 내가 중국에서 많이는 안 살아봤지만 창밖으로 조금 내다봤는데 사람들이 우선 먹을 걱정을 안 하더라.
너무 가슴 아파.
입을 걱정을 안 하더라. 그거면 되지 않냐. 그래 가서 배고프지 않고 가서 부모 없이도 살 것 같으니까 거기 가면은 우리 아이들 데리고 좀 꼭 가서 살아달라.
아.
부탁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가영TV의 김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새로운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정말 예쁩니다. 진짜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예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아입니다. 2015년 탈북해서요. 지금은 한국에서 7년차 정착 중입니다.
와, 7년 차면 거의 새내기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게스트분은 북남 북녀 러브스토리 장선비의 한양살이, 장혁 오빠의 와이프죠. 와이프의 이모 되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좀 어딘가 되게 주경 씨랑 많이 닮은 이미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주경 씨에게 왜 현이 다 좀 예쁘는가 봐요.
음, 아, 고마워요.
응? 왜냐면 언니 따님도 아니야.
<laughs> 밥을 사야 되겠네요.
<laughs> 언니 따님도 굉장히 예쁘고 주경 씨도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laughs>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사시는 곳은 어딘가요?
저는 경기도 시흥시에 살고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영업 어떤 거 하고 계세요?
네, 이게 단비 로또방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복권이랑 뭐 스피터랑 이런 것들 팔고 있고요. 그리고 커피숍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언니 가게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가끔씩 소음이 발생할 수 있는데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언니 고향은 어디신 거죠?
제 고향은 양강도 대홍단군이라고 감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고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백두산이 훤히 바라보여서 많이 추운 곳이에요.
대홍단 맞아요?
네, 대홍단 맞습니다.
아니, 대홍단에 이렇게 예쁜 언니가 있었어요? 제가 대홍단을 뭐 무시하고 그런 게 아니고 솔직히 대홍단은 굉장히 좀 시골이거든요.
어, 음,
농사 많이 하고 정말 감자가 많은 그런 고장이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거기서 언니가 있었다고 하니까 정말 놀랐네.
<laughs> 아니, 그러기도 하고, 여기 와서 많이 예뻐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네, 그리고 거기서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선전대 활동을 하면서 이런 어디 다른 타지에 가면은 그러시더라고요. 해룡이 가까워서 그런지, 그쪽도 되게 좀 곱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입니다. 네. 아, 역시
<laughs> 거기서는 뭐 그렇게 예쁘진 않았는데 오늘 되게 풍선을 태워주네요. 밥 사야 될 것 같은 분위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언니를 처음 뵀을 때 진짜 예뻤었거든요. 그리고 나에 비해 굉장히 동안이셨고 그래서 깜짝 놀랐었는데 또 이게 한국에는 화장품도 좋고 또 잘 먹고 이게 마음고생 없고 하니까 한국에 오면 한 10년은 어려지고 또 예뻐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우리 본격적으로 언니의 스토리를 들어볼 건데요.
<laughs>
고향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언니?
고향 하면은 그냥 우리 사람들은 많이 아프죠. 네, 그냥 그때 왜 더 하지 못한 거, 이렇게 멀어질 줄 알았으면은 그때 좀 더 해드렸을 거라는 그런 미련들이 남아서 고향이라면 왠지 아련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고향에는 가족 어떤 분?
네. 네, 현재 어머니가 살고 계시고 그리고 언니 한 분이 계세요.
네. 아유.
얼마 전에 또 오빠도 돌아가셨고 그래서 되게 고향에 대해서 마음 아프거든요.
<gasps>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돈을 보내고 뭐 전달한다고 해도 그 돈이 다 부모에게 가지도 못하고 또 어머니가 연세도 이전 있으셔서 그냥 마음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게 북한에 가족을 두고 온 모든 탈북민들은 다 북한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행복해도 행복한 게 아닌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웃어도 되나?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하는 이런 죄책감이 그냥 늘 한쪽을 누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북한에 계실 때 제가 알기로 선전대에서 활동하신 걸 알고 있었는데 선전대에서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뭐 조금 나이가 들어서 뭐 어릴 때 17살 때부터 한 거는 아니고요. 한 21살 때부터인가 시작을 해서 반간첩 기동선전대라고 보위부에서, 군 보위부에서 하는 것인데 뭐 3명 내지 15명 규모로 국경 일대를 순회하면서 국경의 주민들에게 탈북하면 안 된다. 너희 탈북하면은 역적이 되고, 그다음 뭐 엄중한 법적 처벌을 받는다. 뭐 이런 공포심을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다가 오늘은 제가 먼저 탈북을 해서 <laughs> 네, 여기에 와 있습니다.
왜냐면 매일 하는 일이 그냥 이게 마이크 들고 탈북하지 말라고 선전하는 직업이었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옥수수 먹고 나와서 흰쌀밥 먹고 나왔다고 뻔뻔하게 막 그렇게 우리는 이런 민족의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다가 오늘은 한국에 와서 네, 민족의 자긍심을 느끼고 삽니다.
아마
<laughs>
북한에 있을 때 정말 일선에서 주민들을 선전활동에 참여했던 분인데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탈북한 거예요?
우리는 처음에 한국에 올 생각을 안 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우리한테 너무도 멀었고요. 뭐 여기 먼저 온 탈북민도 우리 뭐 가족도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한국에 갈 거라는 상상도 못 했는데 어떻게 탈북을 시도해서 강을 건너게 되니까 중국에서 한결같이 너희는 한국에 가야 산다. 중국에서는 언제 어느 순간에 잡힐지 모르니 한국에 가서 살아야 된다 해서 저는 한국에 또 왔고, 그리고 제가 탈북하던 과정에 제 딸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러면 그 탈북을 결심한 계기를 그럼 먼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탈북을 결심한 계기는 저희 언니랑 저희가 같이 왔는데, 그 언니면 이제처럼 장선비의 한양살이의 그 장혁 씨의 장모님이 되시거든요.
와이프? 네. 아, 네.
그래 우리 언니가 한번 탈북을 한 경험이 있었어요. 가족 탈북을 시도했다가 그게 실패를 해서 다시 북한으로 북송돼서 정말 정말 능지처참을 당할 뻔했죠. 가족 더 주어가지고.
우와.
그게 정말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그때 그 반항심에 꽁꽁 숨겨져 있던 반항심에 거기서 더는 못 살겠다 싶어서 계속 저에게 주입을 주었어요.
네.
무조건 탈북을 해야 된다.
같이 하자.
우리는 이렇게 먹고 살아서 시집까지 가봤지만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살게 하겠냐.
응.
우리가 정말 뼈와 살이 부서지면서 고생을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만은 좋은 환경으로 데려다 주자.
어머.
응? 그래서 <laughs> 언니의 그 구호에 따라서 여자 5명에서 탈북을 하게 됐어요.
어머, 어머, 어머. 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언니?
언니가 딸 둘을 데리고 또 제가 딸 아이 한 명을 데리고 여자만 5명에서 네, 먹을 거를 등에다 지고 강을 도강을 했죠.
네. 딸.
근데 그게 또 좀 더 우리는 유리했던 게, 그러니까 유리했다기보다는 좀 더 깊이 생각을 했던 게, 언니가 한번 탈북한 경험이 있어서 이런 넓거나 막 그런 강에는 차마 엄두가 안 났던 거예요.
아니, 와, 진짜. 그렇죠.
밤에 막 강을 도강하거나. 그래서 그거 정말 강 옆에서 도강을 어떻게 할 것인가 면밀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그래서 도강은 한 번에 성공을 했고요. 그 중국에 넘어와서 브로커가 알려줬어요.
아.
어디 어디 가면은 그 길이 있다 그랬는데 <laughs> 우리가 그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지금 들어보기로는 브로커가 없이, 받아주는 브로커가 없이 어찌 보면 북한의 말로 깡도강인 거죠.
음, 음. 없이, 네, 그냥 북한에서만 저기를 가면 된다 하고, 그냥 거기까지만 인도받고, 그 다음에는 순수하게 우리 힘으로 넘어와서, 거기서 중국 사람을 찾아서 중국 사람과 우리 언니가 먼저 탈북을 했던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람이 있는데, 그 지인한테 연락을, 핸드폰 번호는 기억하고 있었으니까 지인에게 연락을 해서, 그 다음 어떻게 다음 번을 생각을 하자 하고 그냥 무작정 강을 건넜죠.
어머. 네. 아니, 세상에.
강만 건너면 정말 인도주의가 그냥 우리를 활짝 펼치고 있는 줄 알았죠.
뭔가, 응. 지금 김수아님의 언니분 됐잖아요. 그 언니분은 한 번 탈북했다고 했었는데 그때는 그럼 어디까지가 잡혔던 거예요?
음. 우리 언니가 자식 둘을 데리고 남편 따라서, 사실 우리 언니는 좀 내성적이고 좀 여성여성한 스타일에 누구한테 싫은 소리 할 줄도 모르고 어디 뭐 나서서 누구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닌데, 형부가 리더를 했죠. 우리 가족이 이렇게 살 수가 없으니 아이들 데리고 우리 친척집을 찾아가자 해서, 사실 우리 형부 쪽으로 중국에 친척이 있었어요. 그 친척집을 찾아서 흑룡강성까지 가는데 성공했고요.
멀리 갔네요.
네, 근데 그 삼촌이 80이 넘은 어르신이었는데 언니네 가족을 중국 공안에다 밀고를 했어요. 그 다음, 네, 친삼촌이요.
친삼촌이겠죠? <gasps>
맞아요. 그리고 다음 다음 날인가 해서 삼촌이 밀고를 해서 공안에서 데려갔거든요. 그리고 엄청난 억고를 치르면서 네, 다시 나왔고요.
야,
근데 지금 그 삼촌을 이해하기 싶은 게 우리 여기 한국에 살면서도 보면 친척 집에 1년 가야 3번, 4번 정도밖에 안 다니죠.
그렇긴 하죠.
네.
네.
그랬는데 뭐 그 삼촌이라는 사람은 뭐 어디서 얻어가도 듣도 보지도 못한 조카라고 지금 식구 4명을 데리고 자기 집에 찾아왔으니 감당이 안 됐죠.
아니,
믿을 수도 없었고, 이건 그냥 순전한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마 밀고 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그 어떤 다른 사람이 또 밀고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어쨌든 그래서 네, 저희 언니 때문에 정말 저에게는 저희 언니가 영웅이에요.
와, 진짜. 그렇죠.
네.
왜냐면 그 언니분이 그렇게 용기를 주셨고 또 이렇게 정말 새 세상에서 살자라는 이런 희망을 주셨기 때문에 오신 건데 지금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너무 정말 고마운 분인 거죠.
맞아요. 네.
아, 어찌 보면 괘씸한데 근데 또 그분도 북한에 가면 어떤 처벌을 받고 어떤 환경인지 잘 모르셨을 거예요.
그런 거는 모르죠. 그분은 그냥 오직 자기만 생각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가족을 품고 있다가 나중에 공안에 발각되기라도 하면 본인이 그 벌금 내는 네, 그것만 생각하셨을 것 같고, 그리고 다시 너희 터에 가서 살아라 하는 그런 바람도 있었겠죠.
걸리면 맞아요. 어. 좋게 좋게 생각해야죠. 네, 그러면 형부분은 그 북한에 두고 그러니까 여자 5명만 넘은 거죠?
그렇죠. 우리 형부는 남겨두고 왔죠.
남겨두고
참 마음 아파요. 아, 그 얘기 하려니까 진짜 벌써부터 마음이 너무 짠해서 어떡하지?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불쌍해요. 그러니까 누구든 희생을 해야, 누구든, 그러니까 양손이 떡은 없는 거잖아요.
음,
그 형부 그때 잡혀서 가족도주였고 또 그 청진보안소에서 또 자기들 그런 거 있잖아요. 가족도주 또 한 건 잡고 하면은 누가 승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엄청 더 악랄하게 고문도 하고, 그 거기서 언니가 막 배겨내지 못하고 막 네, 아파해가지고 언니는 먼저 병원 후송됐다가 뭐 나중에 했는데, 그때 우리 언니가 고문받던 얘기, 언니가 지금 그 얘기를 잘 안 하세요.
음, 아,
너무 마음에 상처여가지고 감히 그런 말을 정말 자기 인격체가 너무 무너졌어가지고 너무 수치심에 그 고문당했던 얘기를 하기를 싫어하세요.
너무 드라마. 아, 아, 그 정도로
네, 정말 그 죄를 짓고 역적으로서 그 안에서의 그 폭행과 만행들을 말하기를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언니가 나와서 아이들을 육아하고 데리고 있던 가정에 나중에 형부가 나오기는 했는데 뭐 턱이 이만큼 없고 이마가 쑥 들어가서 흐물흐물하고 이렇게 뭐 떨어지고 사고였다기는 하긴 하는데, 하여간 좀 사람 형체에서 그냥 뭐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닌 완전 폐인이 되어서 나왔죠.
어머나 너무 맞아서. 음,
그리고 오래 못 살았어요.
이렇게 그냥 정말 숨이 떨어지기 직전에 제가 갔거든요. 아이들을 데리러, 언니 데리러 갔는데 그때 그러시더라고. 너넨 진짜 여기서 살지 마라. 내가 중국에서 많이는 안 살아봤지만 창밖으로 조금 내다봤는데 사람들이 우선 먹을 걱정을 안 하더라.
가슴 아파.
입을 걱정을 안 하더라. 그거면 되지 않냐. 그래 가서 배고프지 않고 가서 부모 없이도 살 것 같으니까 거기 가면은 우리 아이들 데리고 좀 꼭 가서 살아달라.
아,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까 중간에 하실 때 따님을 또 이렇게 헤어져서 잃어버린 상황이었는데 그 얘기를 잠깐 들어볼까요?
부탁했어요. 헤어졌어요. 그냥 강을 저희가 브로커를 할 때 어떻게 그 기준을 어떻게 정했냐면요. 아이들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 어른들이 막 뛰어가서 강을 건널 수 있는 정말 키가 이렇게 높이 강물이 깊은 그런 데는 저희는 엄두를 못 냈어요. 우선 저희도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수영할 줄 몰랐고, 그리고 또 아이들도 다 수영을 못하는 상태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 고향보다 더 위쪽으로 백두산 위쪽으로 올라와서 완전 압록강 상류를 건너게 됐어요.
그렇죠. 오.
북한으로 말하면 백두산이고 그다음 건너 장백산에 정말 깊은 수림 속에 있는 강 상류로 우리가 도강을 하게 됐죠.
참,
근데 그 길로 말하면 염소들이 도강을 하는 길이래요. 북한에서 중국으로 염소를 밀수하는 사람들이 가는 길인데 길은 좀 험하지만 이제처럼 조금 더 안전하고 물길이 얇고, 그래서 그 길을 선택을 해서 도강까지는 무사히 했는데 아무래도 너무 깊숙이 들어다 보니까 백두산 원시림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어요.
아. 네.
정말 강 건너는 순간에도 저희가 강에 도착하니까 갑자기 막 부슬부슬 비가 내리듯, 저희가 11월에 강을 건넜는데 갑자기 진눈깨비랑 비가 부슬부슬 오더니 그냥 한 치 앞도 보이지 않게 안개가 막 뽀얗게 끼는 거예요.
아. 네. 아.
와, 그때까지는 그냥 하늘이 우리를 덮는구나.
네.
정말 우리는 행운이다. 막 때는 이때다 건너야 된다 하고 건넜는데 그 기쁨도 잠시고, 그러니까 그냥 세상에 나는 정말 우리는 자유가 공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새끼를 거기서 잃어버릴 줄 알았고, 길을 잃어버려서 짐승한테 쫓기면서 정말 내가 이러다가 죽겠구나.
아, 그렇죠.
그냥 죽어도 시체만은 고향에 가지 마라. 수치스럽다. 이런 생각에 막 그 하면서 그때는 근데 딸을 잃어버리고 나서부터는 그냥 온 정신이 딸한테 가 있었던 것 같아요.